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국내 정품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 니켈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새 상품을 25% 할인된 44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다이슨 스트레이트 헤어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의 세련된 세라믹 핑크 로즈 골드 컬러를 만나보세요. 국내 정품, 거치대와 보관 케이스까지 완벽 구성, 모발 손상 걱정 없이 스타일링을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다이슨 코랄 헤어 스트레이트너 국내 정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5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훌륭한 성능의 다이슨 스트레이트너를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유닉스 세라믹 판고데기가 다이슨 스트레이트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어요. 29% 할인된 24,840원의 부드러운 머릿결을 연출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유닉스 캔디바 고데기 샤인 핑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5% 할인을 통해 다이슨 스트레이트 못지않은 스타일링을 경험하세요. 5단계 온도 조절로 모발 손상 걱정 없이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하세요. 17,000.